눈은 내가 들을 수 없는 축복의 메시지다. 들을 수 없지만 축복임을 믿는다. 몸이 가벼우면서 따뜻합니다. 기분이 좋으면서 생각이 긍정적입니다. 주변을 바라보는 시선이 불편하지 않고 자신의 선택에 자부심을 느낍니다. 현실을 외면하거나 피하지 않습니다. 더 나아진 자신을 매일매일 만나는 걸 즐깁니다. 이것이 진짜 나입니다. 무심이란 습관이 작동되지 않는 상태, 영혼의 영점을 말합니다. 비전을 이루고자 집중했을 때 가능합니다. 영혼의 목소리를 찾으라. 보물찾기 하듯이 영혼의 목소리를 찾으라. 우주의 기운을 끌어당길 수 있는 영혼의 힘을 발휘하라. 그것이 노래다. 가사를 몰라도 좋다. 박자가 맞지 않아도 좋다. 눈치 보지 말고 노래 불러라. 그러면 우주의 기운이 내려와 그대를 도울 것이다. 노래 불러라. 오늘 그대의 노래가 지구를 기쁘게 할 것이다. 에너지를 경영해야 합니다. 에너지는 생명을 이루는 근본입니다. 에너지를 다룰 줄 알고 통제하고 통찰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에너지 경영을 자신의 인생에 접목함으로써 인생은 새로운 기회를 맞이하게 됩니다. 긍정적 파장을 만드세요. 긍정은 부정의 반대어가 아니라 창조의 텃밭입니다. 마음이 가는 방향을 알지 못하면 행동이 따라가지 못하고 행동을 주도하지 못하면 꿈은 생각 속을 헤맵니다. 모든 생각에는 에너지가 있고 에너지에는 주파수가 있습니다. 라디오 주파수를 맞추거나 텔레비전 채널을 맞추는 것처럼 어떤 생각에 주파수를 맞추느냐에 따라 불러오는 에너지가 달라집니다. 좋은 생각에 주파수를 맞추세요.
현실을 직시할 때에만 현실을 개척할 수 있고 내가 원하는 새로운 현실을 창조할 수 있습니다. 창조의 본능이 깨어날 수 있도록 감정을 조절하고 호흡을 고르며 습관으로부터 자유로워지세요. 닥치는 대로 먹으면 탈이 나는 것처럼 감정 분출도 그러합니다. 뒤끝 없음 이란 갑옷을 입고 닥치는 대로 감정을 표현하다 보면 자기가 뿜어내는 감정에 결국 숨통이 조여오는 건 자신입니다. 그러니 일단 호흡을 고르고 감정을 관찰하는 관찰자의 눈을 떠보세요. 나쁜 상황이란 없습니다. 희망적인 시각과 긍정적 표현이 좋은 상황을 만듭니다. 습관은 절대 꿈을 이길 수 없습니다. 관념은 절대 신념을 꺾지 못하고 희망은 절대 절망의 뒤에 서지 않습니다.